오늘도 유나데이! 오늘은 실장님과 팀장님께 어, 김피탕을 대접해드리려고 합니다. 한 번 더 하는 거예요. 이번에는 진짜 맛있게 할 거예요. 저번에 보니까 돼지고기 볶아서 너무 맛있다고 그랬던 것 같아요.
이미 탕수육이 돼지고기 튀겨서 넣은 거잖아.
아.
어?
<laughs>
댓글에 휘둘리면 안 돼.
아니, 더 맛있게 하려고 그러는 거지.
근데 저번에 김치가 너무 셔서 좀 셨거든?
네. 아, 안 신 걸로.
어, 좀 너무 신 거 말고 적당한 걸로 사야 될 것 같아. 날짜를 좀 보고, 이 제조 날짜를 봐야 돼. 이게 너무 오래된 거 말고. 어디 있냐 날짜. 여기 구월, 아 칠월 구일.
칠월 구일?
좀 오래됐다. 한 달 됐다. 이거는 엄청 셔.
이거 어디 써 있어요?
이거? 여기 위에 있네.
십팔 일?
최근에 들어온 걸 뒤쪽에 놔두거든.
알죠?
그래서
선입선출 알지?
미안하지만 뒤쪽을 꺼내야 돼. 이거 봐. 봐봐, 날짜 다르지? 이십사일.
아, 이십오 일.
그거 그거 그거다.
이거 하나면 되나?
하나만 돼. 근데 진짜 많이 팔렸어.
아, 진짜요?
아, 진짜요?
어.
오.
진짜로.
근데 약간 그 옷도 그렇고 느낌 잘 내긴 했어. 홍보대사 느낌으로.
저번에 내가 했을 때보다 반응이 더 좋아.
네.
오, 진짜요?
오.
어.
우와.
왜냐면 옷을 애초에 그렇게 입었잖아.
네.
그러니까 너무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냥 찰떡인 거야.
옷도 시원한 느낌이 이 포카리 딱 그 이미지 딱 맞게 입은 거 같아요.
맞, 제가 완전 전 행복했어요.
진짜.
포카리 들어와서.
이게 각자 맞는 분야가 있나 봐.
음.
이게 확실히 사람들이 다 와, 연예인인 이유가 있네. 다 그 얘기를 하더라고.
아, 근데 오늘은 좀.
다들 있잖아.
네.
살 안 찌려고 했잖아. 이것만 얼마나 먹었는지 이게 지금 하나밖에 안 남았어.
한국도 저칼로리 열풍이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거 하나라도 생겨가. 아니 먹던 거네.
이거 누가 먹던 거예요?
먹던 거 왜 넣어놔요, 진짜.
<laughs> 없어요, 없어요.
근데 이거 다 먹잖아? 다시 콜라로 다 돌아가. <laughs> 마실 게 없으니까.
맞아. 이게 있으면 이걸 먹는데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다음에 또 주셔야 돼, 광고.
아, 또.
너무 좋죠.
우리 냉장고에서 떨어지지 않게.
계속 달마다
계속
잘 부탁드립니다.
죽을 때까지.
<laughs> 다른 거
죽같이.
<laughs> 주까지.
<laughs> 죽같이.
죽같이 죽같이 주셔야 돼요.
주까지.
가자.
네.
아. <laughs> 어디까지 들어가라고? <laughs> 아, 여기다 내려줘.
아, 내려요.
어, 여기다 내려줘.
갈게요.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한 십 분 뒤에 올라오면 돼.
그거밖에 안 걸려요?
몰라.
음식이?
아니 아니야. 한 십오 분? 이십 분?
그러니까. 집에 먹을 거 많아.
하루 만에 거의 일억 원치 팔렸대.
에?
제일 많이 팔린 것 중 하나가 저칼로리.
아, 그니까요. 그거 갖고 오고 싶었는데.
그게 진짜 많이 팔렸대. 우리 직원들도 그거 많이 마셨잖아.
그니까요.
어, 저 이거 한 번만 까주세요. 고마워요. 뜨겁겠다. <laughs>
솔직히 어떤 맛이야?
아무 맛도 안 나.
이 맛도 저 맛도 아닌 상황이야 지금. 근데 탕수육 소스는 넣을 거잖아.
어서 오세요.
음.
다 됐어요 준비?
네.
아 진짜?
네.
냄새가.
냄새가 향수 냄새밖에 안 나서 뭔 냄새인지 모르겠네.
<laughs>
아우, 아유.
어.
어서 오세요. 여기 신발 여기 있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와, 신발도 있네요?
아이고.
네.
손님 많이 오나 봐요.
어, 두 번째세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이런 것도 준비해놔요?
이거 집들이 선물이야.
어, 감사합니다.
아, 이거 저희 같이 했어요, 이거랑.
아, 진짜요?
네, 유나님 술 좋아하시니까.
감사합니다. 뭐예요? 뭐예요?
매실주 같은 건가?
나, 내 취향. <laughs> 근데 이거 조금 조금 먹으면 맛있어요.
오, 너무 좋아요.
사실 밑에서 급하게 준비했는데 뭐가 살 게 없더라고요.
<laughs> 지에스엠 파는 게 없더라고.
너무 개인 취향 막 이런 게 있으니까.
좋아요, 좋아요.
자, 이거 얼른 한번 볶아야 되거든?
예. 아.
얼른 볶고 빨리 먹자.
볶아요? 볶아요?
그 있어요. 그 유나님만 아는 그 레시피가 있어.
안, 안, 안 도와줘도 되죠?
설마 김피탕?
네.
<laughs> 설마 탕수육?
탕수육.
아, 이렇게 야채까지 넣어주셨네.
어, 여기 진짜 되게 넓다. 저 화장실 써도 됩니까?
오케이 오케이.
네. 잘 됐단 말이에요.
아, 이거 지금 잘 됐대 지영아.
아, 오늘 잘 됐어요?
어, 오늘은 좀 잘 됐나봐.
다행, 다행.
오늘
일단 본인은 만족하는 것 같아. 자, 소스가 들어갑니다. 네.
제가 그때보다 좀 소심해졌어요.
쫄려서 지금 한 삼분의 일밖에 안 넣었어요.
이만큼만 넣을 거예요. 반만.
넣을 거면 다 넣어 그냥.
왜냐면 만약에 맛없다고 하면 찍어 먹을 게 있어요.
아니, 다 넣어, 다 넣어.
다 넣어요?
음. 그래야 욕도 시원하게 <laughs> 오래 살지.
아, 아니, 아니.
저 김피탕 매니아거든요?
야, 실력이 많이 늘었다 지영아. <laughs> 오늘은 방어를 잘하고 있어
어.
오늘은 절대 안 할 거예요.
진짜. 어, 그리고 내가 함부로 지금 얘기를 안 하는 게 어머니가 영상 보시거든? 유나님 어머니가? 그때 나한테 뭐라고 말씀하셔서 내가 지금 말을 못하겠어.
말 조심해야겠네요.
그때 댓글로 유나 요리 잘하는데 대표님이 너무 몰아가시는 듯 이렇게 <laughs>
음.
아, 어머니가.
나셔가지고.
어.
네.
아이고, 그럼 오늘 말 조심해야겠는데요?
대표님 원래 잘 몰아가시잖아요.
그러니까
탈룰라.
어, 싸우자는 거야? <laughs> 오늘 뭐.
근데 유나님 여기 화장실 몇 개예요?
두 개예요.
아, 그래서 그렇구나.
왜?
응?
저 안에 아무도 사용하지 않은 것 같은 곰팡이들이 있어서.
<laughs> 아, 아, 그거 원래 처음부터.
원래 있었어 그거는 집에.
네.
그러니까 너무 사용 안 한 것 같더라고. 깜짝 놀랐어.
음.
여기는 여기 집이 처음에 컨디션이 안 좋았어가지고.
한번 맛볼게. 소스만 이렇게 맛볼게. 괜찮아.
에?
왜 삼 초 쉬세요?
괜찮아. 너무 맛있어서 방금 좀 음미했어 맛을. 아니 근데 맛있네. 아,
음.
아니 근데 맛있는 거 이미 돼 있는 거 샀는데 왜 굳이?
맛있어. 그렇게 말하지 마. 티처, 티처럼 말하지 마. <laughs>
저 진짜 상처받아요, 진짜로.
아니 그게 아니고 궁금해서.
아니 이거를 맛보이고 싶다는 거야 지금.
김피탕을.
아.
본인이 좋아하는 음식인데 이거를 다른 사람도 맛봤으면 좋겠다.
음.
왜?
왜?
아니에요.
입술 뭐야?
<laughs> 왜?
<laughs> 아니에요.
왜 어떡해?
왜? 저 다들 싸우러 온 거 아니잖아. <laughs> 음식 먹으러 온 거잖아.
네, 우리 집들이 온 거고 오늘.
일, 일단 말을 하면 안 되겠다. 일단 잠시만.
음, 말을 아껴.
네.
일단 저거부터 세팅 좀 해줘.
말을.
네.
근데 저번보다는 괜찮은 것 같아 확실히. 진짜.
그래요? 이 두 번째라서 그래요, 대표님이?
아니 저번에는 김치가 너무 셔서 근데 그걸 막 들이부었잖아 그냥. 그러니까 생각 안 하고 막 부었잖아. 근데 오늘은 좀, 음, 좀 적당히 넣어서 내가 봤을 때 괜찮은 것 같아.
오늘 좀 생각했죠?
그리고 김치가 그렇게 안 셔.
잠시만, 그 상표 없는 그 치즈 뭔가요?
아, 이거 방 소분한 거예요, 소분. 아, 나 진짜 어미님 미워질라 그래.
<laughs> 저, 저 실장님 앉아 있어. <laughs> 앉아 있어. 자, 앉아 있어.
앉아있어, 앉아있어.
아니 자기야, 나 아무 말도 안 했잖아. 뭘 왜 미워?
뭘, 뭘 아무 말도 안 해요.
편집 안 됐거든요, 아직.
계속, 계속 뭐라 했는데.
저기 오늘 우리 그 최후의 만찬 아니거든요?
저 방금 아무 말도 안 했거든요.
<laughs> 앉아 계세요.
어, 깔끔해라 냉장고. 우리 집에 두 배네.
깔끔하여라.
깔끔하여라 냉장고.
냉장고 우리 집에 두 배야. 어, 좋겠다. 이게 뭐야? 청하.
일단 이거는 제 거 아니고요.
아, 일반.
<laughs>
이건 일반.
이거 부먹이네?
네, 싫어하실 수.
<laughs> 부먹이네?
잠깐만, 부먹? 왜 부먹이죠?
<laughs> 부어버렸네? 이번에 거의 일억 원치 팔렸대 하루 만에.
아.
일억, 일억.
벌써요?
어.
그거 올린 지 얼마 안 됐잖아. 삼 일?
얼마 안, 아니, 하, 어, 엊그제, 어제였지? 하루 됐어, 하루.
음.
하루 됐네? 진짜?
음.
오.
다 됐나요? 뭘 자꾸 수습하고 있나요? <laughs> 뭘 자꾸 급하게 수습하고 있나요?
왜?
젓가락으로?
그대로 나오면 되는 거 아닌가?
치즈가 왜?
치즈가 얼어있던 건데.
아, 그래? 음.
유나님 이거 카페 퇴근하자마자 바로 만들고 있던 거예요?
맞아요. 왔다.
아이고. <laughs>
왔다.
어, 그라탕인데?
뭐 전쟁 났어요?
자, 잠시만.
<laughs> 피난 났어요?
잠깐만.
피난 났어요?
넘쳤어요.
잠깐만.
어, 냄새 좋은데?
저, 와, 비주얼 저번보다 더 파격적이야. <laughs> 과격해.
원래 빨개요?
원래 빨갛죠.
빨갛네 오늘.
근데 이거 되게 맛집 스타일이야.
어,
그치?
어.
더티 플레이트인가?
그
뭐 그런 느낌이야, 지금.
Dirty plating. 아, dirty.
뭔지 알지?
<laughs> Dirty.
어, 더티. 성수동 감성이야.
네.
알아서 드실게요.
<laughs> 알아서
<laughs>
대충 던져주고.
드시고, 예, 디엠으로 예, 후기 알려주세요.
네.
디엠으로?
아이, 그런 거 있어. 아이, <laughs> 그런 거 있어.
아, 죄송해요. 나 못 받아쳤어. 미안해.
<laughs> 자, 유나님이 또 여기 홍보 대사기 때문에 한번 홍보하고 갈게요.
감사합니다.
와.
포카리는 워낙 다 아는 음료니까 사실 뭐 크게 설명할 건 없어.
음.
어떻게 보면 전국 최저가로 팔고 있잖아.
네.
네.
음.
그래서 이번 기회에 사는 게 사실 굉장히 유리하단 말이야.
맞아요.
그럼요.
그래서 뭐 장염 걸리신 분이나 운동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지금 날씨가 너무 덥기 때문에 이번에 저렴할 때 박스로 사서 집에 쟁겨놓고 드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
그럼요. 이거는 그냥 실온에 놔둬도 상관없잖아요.
음.
음.
짠!
짠.
짠.
짠!
잠깐, 실장, <laughs> 실장만 무라벨이야. <laughs> 아니, 좋았다.
다시, 다시 편집.
자, 하나, 둘, 셋.
짠!
짠.
짠.
포카리 광고 진짜 찰떡이었어.
맞아, 진짜 이미지랑.
근데 진짜 내가 인간 피칼, 인간 피칼.
왜 이렇게 말 더듬으세요? 잠깐만.
<laughs> 내가 인간 포칼이라고 그랬잖아.
맞아, 맞아.
진짜 약간 엄청 찰떡이었어요.
이 파란색이랑 너무 잘 어울려. 아, 치즈.
오, 치즈 제대로 녹였네.
그쵸?
음.
맛있는데?
맛있어요?
음.
음.
마, 뭔데? <laughs> 맛없는 목소리.
진짜로, 진짜로 어때?
뭐, 마, 먹을만 해요.
<laughs> 아니, 진짜로 어때?
먹을만 해요?
음.
다행이다.
소스 한 팔십 퍼센트는 케첩이에요?
토마토 소스가 들어갔다.
아.
아.
토마토 소스랑 김치랑 그리고 탕수육 소스.
음. 이 새콤한 게 토마토 소스가 엄청 많이 들어간
아니, 저번에는 어떻게 만들었냐면 엄청 오래된 신김치에
맛있는데?
아.
막 아무거나 그냥 다 들이붓더라고 그냥. 그래서 오늘은 어떤 김치 샀냐면 만든 지 얼마 안 된 김치.
진짜.
음.
고생했네. 너무 맛있어요.
그래서 살짝 익은 김치를 했거든?
진짜 진짜.
네.
그러니까 좀 신맛이 잡혀서 그런가.
네, 맛있어요.
왜냐면 토마토 소스 시잖아.
네.
신김치에 토마토 소스까지 하면 얼마나 시겠어. 거의 식초급이었어.
애들 놀랬겠는데?
깜짝 놀랐지.
놀랬겠다.
오죽하면 비니 잘 먹는데. 그치? 근데 오늘은 확실히 괜찮아.
음.
오늘 진짜 조절하면서 먹긴 했어요.
어, 오늘은 좀 조절하더라고. 오늘 소심했어, 늘.
김치도 맛있어.
숟가락 있어요?
조심스러운 맛이야. 조심한 맛.
<laughs>
굉장히 조심한 맛.
제가 포카리 홍보대사니까요, 여러분. 많이 많이 구매해주시고요. 지금까지 유나데이.
유나데. <clears throat> 아, 내 목소리 왜 이래?
<laughs>
잠깐만. 이렇게 엔진 낸다고?
뭐 포카리 한 잔 드세요.
<laughs>
목, 목, 가래, 가래 넘겨야 돼.
어, 어, 어. 제가 포카리 홍보대사가 됐으니까요. 많이 많이 구매해주시고요. 지금까지 유나데이.
유나데이.